네, 국정감사가 시작됐지만 정치권의 관심은 경기도 성남 대장동 개발 의혹에 쏠려 있습니다. 국토교통부 국정감사도 파행을 거듭했는데 남은 국감 일정 동안 새만금을 비롯한 전북 현안들을 제대로 다룰 수 있을지 불투명합니다. 이지현 기자입니다.
국회 국토교통위원회 소관 국정감사는 시작부터 파행을 겪었습니다. 국민의힘 의원들이 대장동 개발 의혹 관련 팻말을 내걸었고 여당 의원들은 크게 반발했습니다.
이런 맹탕 국감을 만들
여당에서 뭐가 무서운 게 그렇게 많아서 이 사건을 가지고 그렇게 이야기합니까?
국회법 제백사십팔 조에 회의 진행에 방해가 되는 물건을 반입하신 거에 해당합니다.
다툼과 정회를 거듭한 국감은 정오쯤에야 시작돼 새만금 개발청장이 개회 업무 보고를 했지만
새만금 개발청은 새만금을 국가 균형 발전의 중심이자 대한민국의 신성장 동력으로 만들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서 시작한 국토교통부 국감에서 경기도 성남 대장동 개발 의혹과 윤석열 전 검찰총장 장모의 경기도 양평군 아파트 개발 특혜 의혹 등으로 여야가 설전을 벌이며 대부분 시간이 할애됐습니다. 결국 새만금 동서도로를 둘러싼 관할 분쟁과 신공항 건립 같은 새만금 주요 현안들은 제대로 논의되지 않았습니다. 또 산업과 국제, 관광, 배후도시 등의 사십 퍼센트대에 불과한 용지 매립 실태와 저조한 투자 유치 실적에 대한 대책도 제대로 듣지 못했습니다. 대선을 앞둔 여야가 충돌하면서 국감의 취지가 무색해진 상황. 새만금을 비롯한 전북의 현안들이 설 자리를 잃을 것으로 보입니다. KBS News 이지현입니다.